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번에 다수야 농원에서 1주년 할인 행사를 했잖아요. 그래서 또 영상 찍으면서 제가 없는 아이를 또 데리고 왔답니다. <laughs> 그런데 이 아이 송춘이라고 하는데 색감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 다글다글하니 이쁘죠? 작아도 앙증맞고 해서 제가 요 송춘이 데리고 왔거든요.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 뭐 나울이나 이런 아이들 비슷하죠, 생김이. 근데 조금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이 아이 초록초록해도 너무 예뻐서 제가 데리고 왔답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1,000원짜리 하는 요거 서리의 아침이에요. 서리의 아침은 예전에 많이들 가지고들 계셨는데 요즘에는 조금 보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 서리의 아침이 저한테 없어서 세 포트를 데리고 왔어요. 세 포트 데리고 왔는데 이 아이가 작지만 하엽이 많이 져 있어서 보니까 목대가 굉장히 짱짱하네요. 그래서 원래는 이게 세 포트에 예전에 5,000원씩 이렇게 파셨던 건데 요번에 1,000원씩 한 포트당 1,000원씩 해서 제가 세 포트를 또 이렇게 사왔어요. 그래서 이 아이 한꺼번에 이제 이렇게 합식해주면 참 예쁠 것 같아요. 색감은 지금 보랏빛으로, 연보랏빛으로 약간 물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동그랗게 모아진 모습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자구도 또 이렇게 옆에서 잎이 떨어져서 또 아가야가 또 이렇게 올라오네요. 그래서 세 개가 전부 다 하엽이 많이 져서 제가 이렇게 하엽을 좀 뜯어냈거든요. 그랬더니 목대가 정말 짱짱하네요. 요 서리의 아침 너무 예쁜 아이 같아서 제가 요거 세 몸 데리고 왔고요. 요거는 엘크혼창이에요. 요거는 어저께 제가 그 영상 찍으면서 갔다가 또리사랑님을 만나 뵀거든요. 그분이 저한테 요거 하나 선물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laughs> 요거 선물 받은 아이예요. 엘크혼창이거든요. 요 아이도 그렇게 많더니 다 나갔더라고요. 없더라고요. 이게 평상시 그렇게 이제 10,000원씩 팔았던 건데요. 남아있는 개수만큼을 할인을 해서 그렇게 판매를 하셨던 거예요. 근데 오전에 제가 6시 반에 도착을 했어요. 그때 가서 요 세일하는 아이들을 데리고 왔거든요. 한 가지 꿀팁이라면 <laughs> 꿀팁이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다수야 농원이 만약에 세일을 한다 하면 저는 예전에는 10시 정도에 갔었어요. 그랬는데 이미 손님들이 먼저 오셔서 많이들 가져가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못 가져왔었거든요. 그래서 요번에는 제가 정말 정말 새벽같이 <laughs> 일어나서 달려갔어요. 가니까 6시 반이더라고요. 6시 반에 제가 1번 선수로 들어갔어요. <laughs> 그래서 좋은 애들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바로 요거는 요 아이도 1,000원짜리거든요. 1,000원짜리인데, 백봉국이에요. 백봉국. 요 아이 두 아이 합식을 하려고 그래요. 되게 예쁘겠죠? 요 아이 두 개 데리고 왔는데 이 아이도 1,000원씩 데리고 왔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 알피니스 그레이래요. 근데 보랏빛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들었는데 예쁘더라고요. 요것도 이제 귀한 아이래요. 요런 아이들은 별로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하나 또 데리고 왔는데 예쁘죠? 색감도. 끝이 요것도 뾰족뾰족하니 예리하게 또 아주 멋있네요. 이 아이도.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냥 정상 제품으로 판매하고 있는 홍상생술이에요. 굉장히 대품이에요. 너무 멋지죠? <laughs> 이 아이 네, 데리고 왔습니다. 저한테도 홍상생술이 작은 게 있지만 이렇게 큰 대품 아이를, 멋진 아이, 네, 제가 하나 데리고 왔고요. 이 아이 이름이요, 리뮤너즈예요. 이 아이 10,000원이에요. 근데 색감이 너무 곱고 예뻐요. 정말 예뻐가지고 제가 영상을 담을 때도 참 예쁘다 해서 제가 이 아이를 데리고 온 아이랍니다. 근데 색감 자체가 아무리 봐도 너무 이렇게 물들음이 아주 환상적으로 예쁜 것 같아요. 속안에 아주 연초록으로 굉장히 예쁘고요. 겉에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는데 아주 멋지죠. 여기 또 아가야도 또 하나 올라오고요. 목대도 굉장히 굵고 아주 좋은 아이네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 하나 데리고 왔고요. 그날 새벽같이 달려가서 갖고 온 아이는 이 아이입니다. SP창이에요. 요거 20,000원짜리인데 5,000원에 할인해서 데리고 온 거예요. 너무 잘 데리고 왔죠? <laughs> 그날 이거 데리고 오면서 얼마나 흐뭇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요거 데리고 왔는데 이제 데리고 오면서 부지런히 진짜 저 말고도 다른 이웃님들께서 많이 오셨어요. 그 이른 새벽에도. 그래갖고 오셔서 또 많이들 가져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거 갖고 왔고요.
그리고 요거 네온 라이트예요. 근데 너무 멋있죠? 이 아이 네온 라이트. 얘도 색감 자체가 굉장히 연초록인데 상당히 그 영상을 담을 때 참 멋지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 아이도 지금 생긴 모양은 되게 예쁜데 이 아이는 약간 키우는 과정 자체가 약간 조금 까닥스럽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저도 키워보는 거라서 한번 모험을 한번 해보려고 너무 예쁘긴 해요. 그래서 그냥 한번 데리고 와봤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 멋있죠? 이 아이는 샬몬이에요. 샬몬인데 동그랗게 그 연꽃 모양으로 이렇게 꽃 모양으로 이렇게 모아진 모습이 굉장히 예쁘고 사랑스럽죠. 그래서 요 이뻐가지고 데리고 왔는데요. 색감이 아직 이제 조금 또 이렇게 물은 들다가 말았거든요. 근데 이 아이도 하엽이 이렇게 많이 진 거 보니까 이거 뜯어내면 굉장히 목대가 짱짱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도 하나 데리고 왔답니다. 어떤가요? 예쁘신가요? 저는 이렇게 보니까 찍을 때 보니까 너무 아우 멋있다, 대품이다 또 이러면서 이 아이를 하나 데리고 왔어요. 이렇게 연꽃 모양으로 또 이렇게 오므라지면서 이렇게 큰 아이는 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데리고 왔고요. 또 저희 구독자님께서 저한테 이 아이를 선물을 해주셨어요. 파스타치오 너무 멋있죠? <laughs> 제가 이거 파스타치오가 없거든요. 근데 이거 없는 거를 어떻게 알고 이거를 선물을 해주셨더라고요. 근데 겉부분이 물이 들어있는데 살구빛으로 분홍분홍하니 이렇게 물이 들어있네요. 색감도 또 약간 분홍빛도 나고 그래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예쁘게 생긴 이 아이를 우리 구독자님께서 저를 또 위해서 선물해 주신 거 예쁘게 잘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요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런 아이들은 비슷한 아이들이 참 많죠. 많은데 이 아이는 수빙이에요. 수빙인데 제가 요거 한번 데리고 왔었거든요. 데리고 와서 한번 화분갈이를 했는데 너무 사랑스럽죠? 예뻐요. 이 아이도 이렇게 심어져 있는 모습도 예쁘고 생긴 모습 자체가 이렇게 수형이 이제 예쁘게 잡아주면 괜찮을 것 같아서 이 아이도 하나 데리고 왔답니다.
다수야 농원에 이제 내일까지 마지막 또 세일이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또 오늘도 제가 한번 다녀왔거든요. 그랬는데 많이 또 빠지기도 했더라고요, 물건 자체가. 그래서 못 가신 분들은 또 오늘 얼른 가셔서 이제 남은 거라도 이제 많이 아직 골고루 조금 남아있긴 하니까 못 가신 분들은 한번 또 둘러보시도록 해보세요. <laughs> 아이고, 그리고 우리 집에 아우 딸내미가 아우 요런 아가애를 데리고 왔어요. 아우 정말 미치겠어요. 예쁜가요? <laughs> 아유, 요 아가애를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세상에 얘가 아유 얼마나 귀찮게 하는지. 저는 원래 이쁘기는 해도 이런 애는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근데 딸이 너무 어려서부터 이런 아이를 키우고 싶다고 그렇게 사달라고 했는데 못 해주고 살았어요. 근데 다 큰 딸이 얘를 그냥 데리고 왔더라고요. 너무 이쁘다고. 그래서 제가 이제 또 한 식구가 또 늘었네요. <laughs> 늘어가지고 아유, 야, 조금 해가지고 너무 꼬물거리는데 진짜 예쁘긴 하네요. 예쁜가요? 예, 우리 아이, 제리라고 <laughs> 지었어요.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아, 귀엽습니다. 아유, 사람이던 동물이던 쬐끄만 아가야들은 정말 꼬물꼬물한 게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식물들도 이렇게 색감도 변해지고 커가는 과정이 모든 게 생명이라는 거는 다 소중하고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제가 우리 집에 온 새 식구 잠깐 또 소개를 해드렸네요. <laughs> 저 이웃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렇게 다육이 키면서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저의 삶도 조금 달라졌고요. 다육이를 키우면서 이웃님들 또 구독자님들 또 이렇게 같은 유튜버님들 만나면서 너무 저의 생활이 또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행복해요. <laughs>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많이 또 늘어나기도 하고 해서 곧 1000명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의 사랑을 제가 듬뿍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제 뭐 이벤트나 이런 거는 지금 또 할 수도 없고 해서 못하고는 있는데요. 나중에 그 감사의 보답을 하기는 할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잘 부탁드릴게요. 행복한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